지랄 맞아도 NC 거 가야 돼. NC 거. 응? 트릭스터 그거 빵꾸 뚫는 거, 어? 딜도, 아, 딜도래. <laughs> 드릴 갖다 뚫는 거. 환수 패키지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오케이. 여기로 주세요. 카카오톡 주세요. 잠깐만요. 아이디 좀 들어갈게요. 그 환수 뽑기가 몇 개예요, 그럼? 몇 개나 되시는 거지? 140개? 140개면은 괜찮지. 잠깐만, 페이스북. 한 달 정도 이제 되셨어요? 아, 우리 같은 이쪽이면 더 좋을 텐데, 연 서버고 그러면. 일단 서버는 우리랑 다르네요, 일단. 야, 잘 맞추셨다, 한 달 만에. 야, 게임 한 달 하셨다는데 존나 잘 맞췄는데? 오. 아, 변신이랑 수호가 너무 아쉽다. 변신이랑 수호가 미리 있었으면 이거 아마 훨씬 더 컸을 텐데, 그지? 50개. 아, 잘 사셨다. 그래, 이걸로 사시는 게 훨씬 더 싸게 맥히는 거예요. 다이아로 뽑으면 돈이 더 들어. 자, 여러분들. 캐릭터 아주 잘 키우셨는데 딱 두 가지 부족하네요. 수호랑 변신이 없습니다. 수호랑 변신 한번 제대로 한번 뛰어봅니다. 엄청 잘 맞춰. 한 달 되셨는데 지금 예금에다가 잘 맞추셨습니다, 지금. 자, 잘 나와야 돼. 일단 변신은 파란색이 있어서 나오면 좋은데 변신보다 지금 더 급선무가 수호입니다. 수호. 수호가 일단 나와주는 게 제일 클 것 같아. 이 캐릭은 지금. 자, 갑니다. 변신 하나, 수호 하나. 가자. 3, 2, 1, 출발. 두 번째 빨간색 보이네요. 뿅! 나올 때 됐죠? 뿅! 하나, 둘, 셋! 이제 나올 때 됐죠? 완벽하게 뿅! 뿅! 그렇지. 약속을 지키는 방송, 아름다운 방송. 여러분들은 지금 모바일 게임 슈퍼캣의 바람의나라 시청하고 계셔, 계셔, 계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가져가! 왔어! 수호 딱 왔어! 삼중매 속도 좋구요. 아, 뿅! 연타! 이거야. 러쉬와 뽑기는 뭐야? 몰라. 뭐 똥인지 된장인지. 가져가. 왔어. 오른쪽에 벌레 보이네요. 속도 좋구요. 속도 조금만. 아씨, 엑셀 조금만.
왔어? 3연타 보셨나요? 여러분들 지금 보실 거예요. 3연타! 없죠? 본주님 축하! 아직은 아니에요. 오케이. 출발! 뿅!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 딱 이겁니다. 가져 가실 겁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만세! 오른쪽에 있어. 탈 거도 괜찮고요. 일단은 탈 거라나 나쁘지 않아. 지금 여기 15만원 드렸. 15만원. 15만원 드렸는데 탈 거 얼마야? 저거 500원이었으니까 800원, 900원. 뿅! 뿅! 이번에는 운영진분들 보고 계신가요? 지금 장사 잘 하셔야 됩니다. 가져옵니다. 뿅! 아이고 진짜 슈퍼게이! 이쯤 되면 나와야죠? 뿅! 자, 됐어요. 이제 빨간색 보입니다, 본주님. 뿅! 그릇! 멋진 모습으로 꽝!
배수인풀 꽝.
멋진 모습으로 꽝! 마지막 골찬스 페널티킥 촤! 어림없는 볼. 아, 잘 좀 해, 이씨. 아, 이거 난 그냥 무료란 그래 해야겠다. 느낌이 이거 빨간 색깔 불 하나 보입니다. 이거 죄송해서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빨간 색깔 불 보이는데요. 저는 보이는데요. 빨간 색깔 불. 자, 보입니다. 빨간 색깔 뿅! 여기 이제 빨간 색깔 불이 뿅 나오면 안 되지. 시청자분 거 말아먹고 내 거 뽑으면 진짜 개새끼. 그냥 개새끼요 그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얘기를 해드릴까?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아, 좋은 소식이 하나 있긴 한데 아니다. 나중에 얘기할게요. 나중에 얘기할게. <laughs> 아니야, 올라와. 나중에 너네가 얘기해. 그냥 내가 좀 쑥스러워서 말 못하겠다. <laughs> 저 새끼 얘기하는 거 봐. 말해! 말하라고! 잠 못 자니까. <laughs> 존나 궁금한 거 약간 못 참는 그런 애인가 보네. 그지? <laughs> 아이고야 이 새끼야. <laughs> 저 새끼 존나 궁금해. 말해! 말해! 빨리 말하라고. <laughs> 저 새끼. 아이고 승질을.